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한 내집마련 스마트 공인중개사의 강보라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정말 이 원적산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져 있는 숲 안에 있는 집 같은 느낌을 갖는 아름다운 집입니다. 또 이 앞부분에는 탁 트인 전망이 보이고요. 그래서 정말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 새소리가 아주 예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한적하고 숲속에 있는 듯한 아름다운 집의 느낌을 받습니다. 자, 이 앞부분에 보시면요, 주차 2대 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 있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먼저 기본정보 보실게요. 고고!
전용 면적 173평, 대지 160평, 도로 13평, 건평 45평의 목조주택입니다. 전체 13세대로 구성된 단지이고요. 분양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 기반시설로는 상수도, 오폐수직관, 벌크형 LPG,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5대, 울타리 기본 조경입니다. 자차 기준으로 도암IC, 도암초, 하나로마트까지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교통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집 앞에 와 있는데요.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6m로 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8m로 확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보실까요? 지금 보이시는 제가 이제 마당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어디부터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디딤석 보이시나요? 저는 여기에서 또 인상적이었던 게 디딤돌이 보통은 이렇게 발걸음 따라서 몇 개만 있는데 이 집은 디딤석도 아낌없이 시공을 해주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쪽 편 딱 보시면요. 와, 마당에 잔디밭이 너무 넓습니다. 제가 막 이렇게 좀 뛰어볼까요? 네, 저는 저희가 강아지를 키우면 이 강아지가 여기서 너무 행복하게 뛰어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넓은 잔디밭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고요.
자, 기본 조경이 보이는데요. 여기 나무의 사이즈도 각각 다 다채롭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연산홍을 좀 많이 심어 놓은 게 보이네요. 그래서 봄에 꽃이 피면은 정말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아, 넓어서 제가 이렇게 성큼성큼 좀 가야 될 것 같네요. 저는 여기 왔을 때 딱 이 부분이 눈에 띄었어요. 텃밭을 지금 주인분께서 좀 꾸며 놓으셨는데요. 텃밭 가꾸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습니다. 텃밭의 규모도 상당히 커서 충분히 텃밭 가꾸기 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마당에서 보이는 view 보이시나요? 정말 탁 트인 전망에서요. 제가 지금 바람을 이렇게 시원하게 맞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당이 정말 넓어서요. 이 텃밭 가꾸시기에도 너무 좋고, 저는 또 여기 좋은 점이 이쪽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 보이시는 이 앞에 통창이 바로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장소거든요. 그래서 주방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당이 넓기 때문에 이쪽에다 썬룸도 꽤 크게 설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 썬룸을 설치하셔서 나만의 바베큐장이라던가 홈카페, 홈파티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오니까 집이라기보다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어디 굳이 가지 않아도 내 집에서 펜션에 온 느낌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외관을 좀 보여드릴게요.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겉은 파벽돌로 마감을 했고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로 시공을 했습니다. 상당히 아기자기한 느낌이 드네요. 자, 데크 보여드릴게요. 데크 공간이요, 충분합니다. 제가 이렇게 막 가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 지금 느껴지는데요. 저는 지금 순간 드는 생각이 그냥 이렇게 여기 털썩 주저앉아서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면서 그냥 이 탁 트인 전망 바라만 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힐링 그 자체가 될 것 같고요. 또 아침에 여기 지금 새소리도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새소리도 들리는데요. 아침에 이 맑은 공기 마시면서 여러분 요즘 홈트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가 매트 여기다 딱 깔아놓고 요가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역시 포치 현관으로 되어 있어서 비와 눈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현관문이 되게 고풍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또 색다른 멋이 느껴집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니까요. 역시 현관 공간 상당히 충분히 활용하시기 좋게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신발장 보시면은 이렇게 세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 요즘에 많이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 전면 거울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OOTD. 오늘 의상 딱 체크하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보실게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1층의 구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거실과 주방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방 하나와 공용 욕실, 그 다음에 다용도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보여드릴게요. 아트 월이 딱 보이는데요. 여기의 특징은 아트 월에 픽스창이 딱 준비가 되어 있어서 픽스창으로 보이는 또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통창이 딱 보이시죠? 그래서 역시 채광과 개방감 동시에 누리실 수 있고요. 아까 보셨던 큰 마당의 view가 여기서 전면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이쪽에서 충분히 아이들을 함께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KCC 이중 창호로 단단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LG 휘센, 자, 이게 에어컨이 아니고요. 냉난방기입니다. 보통 집은 에어컨만 매립이 되어 있는데 이 집은 냉난방기 시스템이라서 나중에 태양열 시공을 좀 같이 하시면 겨울에 난방비를 줄이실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코콤 비디오폰 있고요. 온도조절기 있고요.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다른 집에는 좀 없는 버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냉난방 환기 시스템 다 가능한 여기 버튼이 다 여기 있어서요. 이곳에서 그냥 조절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리모컨 따로 찾지 않으셔도 번거롭지 않게 온도 조절, 냉난방 다 하실 수 있는 편리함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조명 보시면 여기 포인트 조명 예쁘게 되어 있고요. 또 매립 조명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주방이 딱 보이네요. 근데 여기 딱 예쁜 공간이 딱 액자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을 주는 동시에 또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지만 이 장소를 통해서 가족들과 함께 여기서 요리를 하시면서도 가족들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다육이 같은 거 좀 놓으시고 인테리어로 예쁘게 꾸며 놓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주방에 들어오니까요, 아일랜드 식탁이 크게 딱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요. 또 이 안쪽이 파여 있는 구조라서 따로 식탁을 구비하지 않으시고 식탁 의자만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보조 조리대로 이쪽에서 조리를 하시면서 가족들하고 이야기도 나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요, 이 아래에 또 이 아일랜드 식탁이 좋은 게 깨알 수납 공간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6칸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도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쪽 view가 너무 예쁘죠? 주방에도 통창이 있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까 밖에서 보셨던 그 view를 또 이쪽에서 보실 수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나가셔서 이쪽에 sunroom 공간이 있다, 아니면 테라스 공간으로 쓰시면서 홈카페, 홈 바베큐장, 그 다음에 홈파티 공간으로 충분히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을 좀 여기 싱크대를 보여드릴게요. 싱크대 하츠 인덕션 3구로 되어 있고요. 하츠 후드가 역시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부장, 하부장 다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통일성 있게 해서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 역시 없어서는 안 될 환기창이 있는데 다른 집보다 저는 되게 환기창이 커서 더 좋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환기창도 역시 사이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로 되어 있어서 충분히 쓰시기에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이 집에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공간 중에 하나인데요. 중문 도어도 예쁘게 되어 있죠. 이쪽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인데 제가 소개할 때 이걸 다용도실이라고 얘기해야 될지, 아니면 세탁실로 <laughs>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보조주방으로 활용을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 활용이 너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넓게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쪽 가는 길에 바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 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으로 나가시면요, 여기 데크도 또 준비되어 있고요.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바로바로 버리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뒤쪽으로 가시면 바로 또 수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텃밭과 수전과 주방이 이렇게 동선이 너무나 좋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요, 아, 정말 깨알 수납을 너무 신경을 많이 쓰셨구나. 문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창고로 활용하실 수 있는 아주 넉넉한 공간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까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버릴 공간이 없네요. 그리고 또 이 안쪽으로 조금 쫙 들어오시면요, 짜잔! 자, 일단 여기 전면으로 보이는 이 수납장 보이세요? 여기는 그래서 그냥 팬트리로 또 활용을 하셔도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제가 다용도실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넉넉해요. 그래서 여러분 요즘 팬트리 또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식품 같은 거 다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되고요. 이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안쪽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안쪽에는 지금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미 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거는 기본 옵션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혹시 모르잖아요. 일찍 계약하시는 분에 한해서 선물로 또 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또 해봅니다. 그래서 너무 넓은 활용도 높은 다용도실 보여드렸습니다. 다용도실에서 나와서 바로 우측에 이쪽 보이시죠? 냉장고 양문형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나오셔서 제가 이제 어디를 먼저 보여드릴까요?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골드톤의, 화이트와 골드톤의 고급진 문의 느낌을 딱 주고요. 자, 욕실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욕실에서 저는 눈에 띄었던 게 골드 수전이었어요. 골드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과 해바라기 샤워 부스, 그 다음에 또 통일감 있게 골드로 되어 있는 거울까지 너무너무 예쁘게 인테리어 효과까지 갖추고 있네요. 그리고 역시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와서 오른편에 있는 1층의 방 소개해 드릴게요. 짠! 방 사이즈 넉넉하네요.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 더 좋을 것 같고요. 방 안에 창이 딱 픽스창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뚫려 있어서요. 이쪽에서 제가 지금 딱 보는 시선이 산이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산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정말 예쁜 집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침대에서 이 창을 통해서 저 산 view를 보면 너무너무 아침부터 상쾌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쪽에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창 이렇게 열면 바람이 정말 시원하게 잘 들어오고요. 또 개방감도 커서 되게 시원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스템 냉난방기가 방 안에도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름과 겨울에 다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여기 문이 또 있어요. 문이 딱 슬라이딩 도어 딱 열면은요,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드레스룸이 보이네요. 자, 시스템장 기본 옵션으로 수납하시기에 넉넉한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장이 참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옷 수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은 뭘까요? 방인가 해서 딱 열어봤더니 2층으로 올라가는 문이네요. 이렇게 2층과 1층 사이에 이렇게 문이 되어 있을 때 좋은 점 아실까요? 냉난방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냉난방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2층 계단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역시 환기 가능한 창 되어 있습니다. 2층의 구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가족실과 공용욕실, 방이 무려 3개나 있습니다. 여기 가족실 보이시죠? 가족실이 아담한 느낌을 주는데요. 저는 지금 드는 생각이 이쪽에 아이들 책 이렇게 딱 놓고요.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셔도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먼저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방의 크기가요. 다 각 방이 이게 큰 방이 아닌데도 사이즈가 꽤 큽니다. 그래서 넉넉해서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각 방마다 시스템 냉난방기 다 매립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픽스창으로 보이는 1층에서도 보였던 그 view가 그대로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 딱 산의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초록초록한 느낌, 그쵸? 힐링되는 느낌이 바로 드네요. 그 다음에 또 역시 픽스창 외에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또 양쪽으로 창문이 방에 개방감을 더욱 주고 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은요. 짠! 이 방이 이제 제일 큰 방 같습니다. 그래서 방 크기가 아까 첫 번째 방보다 훨씬 크고요. 역시 이 픽스창 사이즈도 더 훨씬 큰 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서 보는 view는 하늘 view입니다. 하늘이 아름답게 쫙 펼쳐지고 있고요. 또 이 창문은 환기창이 참 크게 통창 느낌으로 아주 시원하게 개방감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층에서 제가 마당에서 봤던 그 view를요, 2층에서 또 쫙 펼쳐지네요. 그래서 시원한 view를 또 방 안에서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방 안에 또 각 방마다 시스템 냉난방기 기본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2층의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딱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이 집의 특징은 각 방마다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로 큰 방이 무려 4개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 많으신 분들 좋을 것 같고요. 또 각 방에 나만의 서재로 꾸민다던가 각자의 어떤 필요에 의해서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쪽 방도요. 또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기 기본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통창 앞에서 보셨던 그 탁 트인 전망 또 이쪽 방에서도 똑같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 view는요, 또 산이 또 초록초록 산속에 있는 듯한 느낌, 펜션에 온 듯한 느낌 방 안에서 여전히 느껴지네요. 2층의 마지막 공간이 되겠네요. 공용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층 화장실 역시 타일을 깔끔하게 그레이톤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1층에서와 마찬가지로 고급진 느낌의 골드 화이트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넉넉하고요. 전면에 거울이 아주 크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또 뒤쪽 편에도 인테리어 느낌을 주는 골드 느낌의 거울이 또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골드 수전으로 골드 해바라기 샤워 부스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고급진 느낌의 인테리어에 상당히 신경을 쓴 느낌을 주고요. 또 바닥에 단차 보이시나요? 바닥을 잠깐 보시면요, 단차가 있어요. 그래서 건식과 습식을 같이 사용하시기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 잘 보셨나요? 오늘도 스마트픽 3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자연을 품은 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 집은요, 넓은 잔디마당에서 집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산 view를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 저는 마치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잠시 촬영하는 동안에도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집에 오시면 저와 같은 느낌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합리적인 분양가격 말씀드릴게요. 도로 지분을 제외한 전용 면적 173평의 넓은 땅을 분양가 5억 5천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전원주택 하면 120평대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 전원주택을 보시고 조금 좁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요, 이번 기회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지리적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암IC와 도암초등학교, 하나로마트까지 5분 거리에 있고요. 신둔 도예촌역까지는 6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이들 통학시키기에도 참 편리하실 것 같고요. 또 생활용품 사시러 가시기에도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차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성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께도 상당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전원주택 분양 수수료는 무료이니까요. 오늘 보신 이 집이 궁금하시다거나 직접 와서 보고 싶으신 분께서는 하단의 댓글이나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 친절한 직원들이 투어 예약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이천에서 제일 친절한 스마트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